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세 달 만에 파토난 삼십 대 여성이에요. 저도 제가 어쩌다 이렇게 사연까지 쓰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어머님 말씀이라면 꼼짝도 못하는 등신 같은 남편 때문인지 아니면 제가 정말 어머님을 무시하는 못된 며느리라 그런 건지. 하긴 어느 쪽이면 어떻습니까? 둘 다 이제 더는 볼 일이 없는걸요. 남편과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는데 당시 남편은 연애 경험이 전혀 없다고 들었습니다. 저 역시 대학교 학부 시절에 딱 한 번, 그것도 한 달도 안 되는 짧은 연애를 했던 걸 제외하면 제대로 된 연애는 해본 적이 없었지요. 그러다 우연히 하게 된 소개팅이었어요. 비슷한 사정 덕분인지 의외로 남편과는 첫 만남부터 대화가 잘 통했습니다. 이후로 얼마 지나지 않아 진지한 사이로 발전했고 연인으로서 일 년이란 시간을 함께했고요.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서로 다투고 토라지는 일도 한 번 없었을 만큼 안정적인 만남을 이어갔어요. 그래서인지 남편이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러자 했습니다. 솔직히 제 인생에서 남편보다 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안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신혼여행에서 돌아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남편과 제 사이에는 끊임없이 불화가 이어졌지요. 그리고 그 원인은 다름 아닌 어머님 때문이었습니다. 하긴 돌이켜 생각해보면 박수도 양손이 맞아야 소리가 난다고 어머님뿐만 아니라 그런 어머님을 어쩌지 못하는 마마보이 남편이 더 큰 문제였네요. 사귈 때부터 남편은 말끝마다 어머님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어머님 타령을 어지간히 해대기는 했어요. 하지만 저는 요즘에 딸처럼 살가운 아들들이 많다더니 내 남편도 그런 아들인가 보다. 그렇게 좋게만 생각했지 솔직히 마마보이라곤 생각하지 못했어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아버님은 남편이 어렸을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고 이후로 어머님 혼자 온갖 굳은 일을 해가며 남편을 키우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모자지간보다 조금 더 애틋한가 보다. 그 정도로만 생각했지요. 마마보이 남편 때문에 마음고생한 일을 전부 다 늘어벌리자면 끝도 없게 생겼으니 결정적인 사건만 이야기해볼게요. 결혼 전 남편은 어머님과 단둘이 살고 있었고 저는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친정은 경기권에 있었는데 출퇴근할 때마다 교통지옥에 제가 체력이 바닥나는 게 느껴져서 회사 근처로 독립을 했거든요. 그러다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어머님이 먼저 집을 해주겠다는 의사를 전해오셨습니다. 저도 저희 친정 부모님도 그쪽으론 크게 기대한 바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어머님의 말씀에 놀라기도 했고 동시에 매우 감사했어요.
하지만 막상 식을 올리고 나자 어머님께서는 말을 바꾸셨습니다. 주시는 게 남편 명의로 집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당신이 가진 빌라를 저희에게 전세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시는 말씀이 원래는 다른 사람들한테 보증금 삼천에 월세 육십만 원에 내놓는 집인데 저희한테는 전세로 주시겠답니다. 보증금 일억만 당신한테 맡겨놓고 공짜로 살라나요? 지어진 지 이십 년은 좋게 되어 보이던 그 빌라는 어디서 그렇게 바람이 들어오는지 우풍도 너무 심했고 욕실은 원래 색을 알 수 없을 만큼 곰팡이로 뒤덮여 있었어요. 이런 집을 저희더러 일억을 내놓고 살라니 아무리 어머님이래도 이건 뭐 도둑놈 신보가 따로 없다 싶더라고요. 정말이지 백 번 양보해서 들어와서 산다고 해도 손대야 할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황당함을 감추지 못하는 저를 앞에 두고 어머님께서 하신다는 소리는 더 가관이었어요. 도배만 새로 하면 새 집이나 다름없을 거라며 고치는데 드는 돈은 저더러 친정에 말씀드려서 하라나요? 듣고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나 싶대요. 그날 밤 오피스텔에 돌아오자마자 제가 남편더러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란 작자가 한다는 말이 매달 오피스텔에서 월세 내며 사는 것보다는 전세가 낫지 않냐입니다. 요새 전세 사기가 얼마나 많은 줄 아냐면서 그래도 우리는 집주인이 어머님이니까 돈 떼일 걱정은 안 해도 되지 않냐면서요. 그리고 이튿날 전날 집을 보러 갔다는 걸 알고 계셨던 친정 부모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어요. 집에는 가봤냐, 몇 평이나 되냐, 언제부터 들어가서 살기로 했냐, 혼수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냐. 친정 부모님도 친정 부모님대로 들떠서 물어보시는 게 전화기 너머로 생생히 느껴졌고 그럴수록 뭐라고 어떻게 상황을 설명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내도 어떻게 좋게 말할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서 결국 별수 없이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집도 너무 별로고 게다가 주는 게 아니라 전세다. 보증금도 일억이나 된다. 손댈 곳이 한두 곳이 아닌데 나더러 하란다. 듣고 계시던 친정아버지께서 이게 무슨 개뼈다귀 같은 소리냐고 크게 화를 내셨어요. 평소에는 말수도 많이 없으시고 점잖으신 아버지라 제가 다 놀랬네요. 친정어머니께서도 너무 속상해하셨지요. 집 준다는 말에 혹해서 허락한 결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쪽에서 먼저 꺼낸 말인데 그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말을 바꾸는 법이 어딨냐며 이게 사기 결혼이 아니면 뭐냐고요. 하지만 이내 두 분은 침착함을 되찾으셨고 친정어머니께서 차라리 잘 된 건지도 모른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된 거 그 집구석에서 아무것도 받지 말라시대요. 집 같지도 않은 데서 공짜로 살게 해줬다며 며느리 하나 들어온 거 얼마나 쥐잡듯이 잡을지 안 봐도 비디오라면서 이참에 저더러 시댁하고 선 딱 긋고 살랍니다.
그러면서 남편하고만 잘 살면 되는 거지 시어머니가 뭐가 중요하냐면서 솔직히 말해서 이미 친인척 다 불러서 식까지 올린 마당에 결혼을 미룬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으니 저나 친정 부모님에게 선택지가 많지 않았네요. 그리고 곧이어 친정아버지께서 이억을 주셨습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그렇다고 저희 집이 돈을 몇 억씩 쌓아놓고 사는 집은 절대 아닙니다. 다만 근래에 들어 아버지가 하는 사업이 잘 되고 있기도 했고 아버지 말씀이 원래 저 시집 갈 때 뭐라도 하나 근사한 거 해주고 싶으셨대요. 그런데 어머님이 집을 해준다 하시니까 그럼 당신은 저희가 살다가 힘들어할 때가 있으면 그때 도와줘야겠다 생각하셨다고요. 그런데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집은 당신이 해주겠다 하시면서 목돈을 주신 거지요. 그렇게 아버지 돈 이억과 제가 가지고 있던 돈 몇 천을 합해 아파트를 사는 쪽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남편과 상의해봤자 어머님 기분이나 헤아리느라 바쁠 테니 그냥 남편에게도 제 결정을 통보하듯 전했어요. 남편과 제 입장이 바뀌었으니 제가 하려던 가정가구와 차 한 대를 남편더러 혼수로 해오라 했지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니나 다를까 바로 어머님 귀에 들어간 모양이 되어 어머님께서 아주 호통을 치시며 당장 시댁으로 내려오라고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그렇게 며칠 뒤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님께선 시애미가 오라는데 그날 밤이라도 내려와야지 주말이 다 돼서야 내려왔다며 시작부터 화를 내셨는데 제가 전업주부도 아니고 저도 직장을 다니는데 그게 뭐 제 마음대로 되나요? 그리고 이 마당에 무슨 좋은 일이라고 남편도 없이 혼자 시댁에 내려가겠어요. 어쩌다 보니 어머님과 남편은 소파에 앉고 저는 바닥에 앉아 있더라고요. 이것도 기분이 나쁜데 어머님께선 저를 내려다보시며 제가 마치 무슨 큰 잘못이라도 한 듯 저를 몰아세우기 시작하셨지요. 그렇다고 제가 진짜 무슨 대역죄를 진 것도 아니고 크게 제가 겁먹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솔직한 제 생각을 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집 상태가 너무 좋지 못하고 위치도 저나 남편 직장에서 멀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저희한테 이점이 하나도 없어서 들어가서 살기 싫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서울에서 월세 육십이면 얼마나 싼지 아냐며 돈 무서운 줄 모른다고 저더러 자기 아들이 벌어오는 돈 어지간히 헤프게 쓰게 생겼답니다. 그 집에 들어와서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줄을 섰다 하시길래 그럼 그 사람들한테 세주시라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러면 이참에 당신도 지금 사는 집을 파시겠답니다. 그리고는 그 돈을 저희 아버지가 주신 돈에 보태시겠대요. 그래서 어디 한 삼십 평대 아파트를 구해서 거기서 셋이 살잡니다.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지금 사는 이 집 팔면 얼마나 나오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참고로 저희 어머님도 저희 부부한테 전세 주시려던 집하고 비슷한 수준의 집에서 살고 계셨습니다. 재개발 가능성도 일절 없는 집이지요. 게다가 제가 알기로는 몇 년 전 어머님이 운영하시는 가게가 힘들어지자 집을 담보로 대출도 받아 쓰셨다고 들었어요. 그래도 가게는 못 살려서 얼마 전 폐업하신 상황이었고요. 그런 걸 제가 뻔히 아는데 어머님 집을 팔고 합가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지요. 그런데 남편이 옆에서 박수를 쳐대며 정말 좋은 생각이랍니다. 이참에 자기 어머니도 좋은 집에서 한번 모셔보고 싶다면서 장인어른한테 너무 감사하대요. 그러면서 어머님더러 어쩜 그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냐고 자기 엄마지만 정말 대박이라나 어쩐다나. 저는 어머님께 합가는 절대 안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도 식탁 의자 끌어다 앉았습니다. 아까부터 어머님이랑 남편이 소파에서 저를 내려보는 것도 짜증나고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게 꼴보기도 싫더라고요. 남편이 저더러 한다는 말이 이억 가지고 집을 사면 얼마나 좋은 집을 사겠냐입니다. 하지만 어머님까지 보태주시면 그래도 괜찮은 아파트 하나는 사지 않겠냐고. 남편 말대로 이억 가지고 아파트 사기 어렵지요. 그렇다고 어머님이 무슨 한 오억 십억씩 보태주실 것도 아니고 백 번 양보해서 일억 주신다고 쳐도 그렇다고 일억이 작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 일억 받고 합가라니 막말로 계산이 안 맞잖아요. 남편에게도 똑같이 말해줬습니다. 남편이 아주 벙찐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길래 뭘 쳐다보냐고 쏘아붙이면서 말이에요. 그러자 어머님도 자기 뜻대로 안 되니 약에 올랐는지 저더러 당신이 어떻게 키운 아들인 줄 알고 그렇게 함부로 하냐며 악을 쓰대요. 순하게 생긴 게 마음에 들어 당신 딸이다 생각하고 잘해주려고 했다나 어쩐다나. 그런데 이제 보니 아주 그냥 못 데쳐먹었다면서 당신이 사람을 한참 잘못 봤다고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는 말이 결혼할 때 혼수고 뭐고 하나도 안 해오지 않았냐면서 혼수 필요 없으니 돈이나 내놓고 나가랍니다. 아니 뭐 받은 게 있어야 혼수를 해올 거 아니냐고 저도 지지 않고 받아쳤어요. 그 잘난 집도 주는 것도 아니고 전세로 살게 해준다는 거였으면서 어쩜 그렇게 음흉하시냐고 저야말로 사기 결혼 당했다고 고소라도 하고 싶은 심정이니까 억지도 적당히 하시라 했네요. 나이 먹은 게 벼슬도 아니고 막말로 혼인신고도 안 한 마당에 남남끼리인데 제가 어머님 앞에서 언제까지 절절 맬 줄 아냐고 저도 할 말 못할 말 가릴 거 없이 마구잡이로 퍼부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 어머니 쓰러뜨리려고 작정했냐며 저더러 어떻게 감히 시어머니 되시는 분한테 말을 그렇게 막 하냐고 악을 쓰더라니까요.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알고 소리만 연신하시며 마른 걸레 쥐어짜내듯 눈물 쥐어짜내시는데 진짜 쇼도쇼도 그런 생쇼가 없었지요. 남편더러 그만하라고 오피스텔에서 짐 꺼내놓을 테니까 짐 찾아가라 했습니다. 너랑 살면서 더한 꼴 보느니 당분간 좀 쪽팔려도 여기서 갈라서는 게 낫겠다고요.
그런데 한 한 달쯤 지났을까요? 번호까지 바꾸고 친정에 들어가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어떻게 제 번호를 알아내서 연락을 해왔더군요. 자기 좀 살려달라면서 한다는 말이 어머님이 사시는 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생겼답니다. 대출을 안 갚아서요. 그러면서 저더러 돈 좀 빌려달래요. 이거 완전 또라이 아닌가요? 제가 당신이랑 나랑 무슨 사이라고 돈을 빌려달래냐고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늦게나마 퍼즐이 맞춰지더군요. 처음부터 집을 미끼로 제 돈을 노린 거였어요. 설마 시까지 올렸는데 제가 그 집에서 안 살고 배기겠나 그렇게 생각하셨던 모양이에요. 삼 개월 만에 친정으로 돌아왔으니 솔직히 주변에서들 얼마나 수군거릴지 친정 부모님께도 죄송하고 여러 가지로 속상하고 우울합니다. 그래도 더 늦지 않아서 다행이다 싶기도 해요. 또 좋은 날이 오겠지요.